예능보단 진지하게, EBS보다는 재미있게. 안녕하세요. 역사길잡이 최재원입니다. 오늘은 박정희 정부 2탄을 준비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5.16 군사 쿠데타부터 한일 기본조약 체결, 그리고 베트남 파병까지 살펴보았었는데, 이번 시간에는 박정희 정부의 이 삼선개헌, 그리고 독재로 가는 길, 이 유신헌법, 그리고 유신헌법에 대한 저항은 어떠한 일들이 있었으며, 그리고 10.26 사태로 박정희 정부가 무너지는 내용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내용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61년 5.16 군사 쿠데타가 일어나고 63년 제5대 대통령 선거가 있기까지 이 시기를 군정기라고 했습니다. 군대가 정치하는 시기, 군정기. 이 군정기에서 제일 중요한 기구가 있었는데 바로 국가재건최고회의입니다. 반공을 국시로 경제재건을 목표로 했었던 이 국가재건최고회의. 그리고 63년 대통령 선거에서 이 박정희와 누가 붙었다? 이 윤보선 후보가 붙었었는데 역대 최소표 차이로 박정희가 당선되게 됩니다. 불과 1.4포인트 차이로 이 박정희가 당선되게 됩니다. 그러면 63년도에 대통령 선거가 있었으면 이때 대통령의 임기가 4년입니다. 그리고 4년이고 4년 중임제 한 번 더 나올 수가 있는데, 그러면 63년도에 대통령 선거가 있었으니까 67년도에 또 대통령 선거가 있겠죠. 이때도 박정희와 윤보선 후보가 붙게 되는데, 이때는 박정희가 여유 있게 윤보선 후보를 따돌리고 대통령에 당선되게 됩니다. 그러면 67년부터 또 71년까지 이제 대통령직을 수행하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더 이상 대통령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 이미 5대 대통령, 6대 대통령을 역임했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대통령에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박정희는 대통령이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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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싶었었겠죠. 그래서 이 71년도가 되기 전인 69년도에 대통령을 3번 연달아서 할 수 있다. 이 3회 연임을 인정하는 이 삼선 개헌을 통과시킵니다. 69년 9월 14일 새벽 2시에 이 박정희를 지지하는 민주공화당 의원들을 중심으로 당시 국회의사당에서 이 농성 중이었던 야당 국회의원들을 따돌리고 국회 제3별관에서 그것도 새벽 2시에 6분 만에 날치기로 통과시킵니다. 전해지는 이야기로는 이 국회 의사봉, 결정되는 의사봉이 없어서 주전자 뚜껑으로 이렇게 쳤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죠. 어쨌든 1969년 삼선 개헌을 무리하게 통과시켜서 이제 71년 대통령 선거에 박정희가 또 나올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게 됐습니다. 71년 대통령 선거에서 누구와 누가 붙었느냐? 바로 이 박정희와 김대중, 40대 기수론을 내세웠었던 이 신민당의 김대중 후보와 붙게 됩니다.
이때 김대중의 인기가 어마무시했습니다. 이 김대중 후보의 선거 유세를 듣기 위해서 사람들이 구름처럼 몰려들었습니다. 그리고 박정희가 국민들에게 이야기합니다. 국민 여러분, 이번 선거가 마지막입니다. 다시는 국민 여러분에게 표를 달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유신헌법으로 이 약속을 지키게 되죠. 왜? 국민들에게 더 이상 표를 달라고 하지 않습니다. 간접 선거를 통해서 이제 대통령이 되어서 나와서 국민들에게 인사를 하기 때문에 표를 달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제 국민들이 직접 대통령 선거를 할 수 없게 나중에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김대중 후보가 이때 박정희가 만약에 당선되게 된다면 이제 영구집권의 길로 가게 될 것이다 라고 조심스럽게 예언했었는데 이 예언이 맞아떨어지게 되죠. 그리고 이때 김대중 후보의 득표율이 무려 45.3%, 사실 중앙정보부를 통해서 많은 관건 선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야당이었던 김대중 후보의 표가 무려 45.3% 정도를 차지하게 되니까 이 장기 집권에 상당히 위협적인 인물이 되었었겠죠. 그래서 1973년 일본에 머무르고 있었던 이 김대중을 일본 도쿄에 있는 호텔에서 납치해서 바다에 빠뜨려 죽이려고 했었는데 미국 CIA의 도움을 받아서 극적으로 구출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까지는 잘 몰랐었죠. 어쨌든 이 김대중, 박정희를 상당히 위협했었던 선거, 바로 1971년 선거입니다. 자, 그러면 1972년 10월 유신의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 그 전에 있었던 국내와 국외 정치 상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선개헌, 1969년에 대통령을 세 번 연달아서 할 수 있다라는 이 삼선개헌의 내용 기억나죠? 369, 369. 이 69년 1년 전이었던 68년은 위기의 해였습니다. 남과 북이 상당히 긴장관계에 있었는데 이 내용이 어려운 문제에서는 가끔 출제됩니다. 68년 1월 21일 날 김신조를 비롯한 북한 특수부대가 이 군사 분계선을 넘어서 서울 세검정 고개를 넘어가는데 경찰의 불심검문 끝에 보니까 이 간첩인 겁니다. 그래서 총격전이 펼쳐져 가지고 대부분 사살되고 김신조만 생포되고 한 명은 북한으로 도주하게 되고, 이 김신조를 인터뷰하게 되니까 이 박정희를 암살하러 왔다. 그래서 상당히 충격에 빠졌겠죠, 이 박정희 정부. 그래서 나도 김일성 모가지를 따야겠다. 그래서 68년 4월 달에 684 부대를 만들게 됩니다. 이 684 부대를 모티브로 해서 만들어진 영화가 실미도입니다. 실미도. 그리고 이 김신조 사건을 통해서 북한과의 비정규전에 대비해야겠다. 지역 방위를 위해서 향토 예비군을 창설하게 됩니다. 그리고 간첩들을 구분하기 위해서 주민들에게 번호를 등록해야겠다. 그래서 주민등록번호를 만들게 되는데 박정희 대통령이 주민등록번호 끝자리가 1로 끝납니다. 그리고 영부인이었던 육영수 여사는 주민등록번호가 2번입니다. 1, 2.
그리고 김신조 사건이 있은 지 이틀 뒤인 1월 23일 날 미국의 정보 수집함이었던 이 푸에블로가 북한군에 납치되게 됩니다. 그리고 68년 11월 달에 경북 울진과 삼척에 무장공비가 나타나게 되면서 이 남과 북의 긴장관계가 극에 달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1969년 미국 대통령 닉슨이 괌에서 닉슨 닥트린을 발표하게 됩니다. 닉슨 닥트린. 냉전 체제의 시작을 알렸었던 게 바로 미국 대통령 트루먼의 트루먼 닥트린이라고 한다면, 이제 냉전 체제가 서서히 무너지게 되는 그 출발점이 바로 닉슨 닥트린입니다. 닉슨 닥트린. 이제 베트남전과 같은 군사 개입은 피하도록 하겠다. 그리고 아시아 문제는 아시아가 해결하자. 핵을 동반한 위협을 제외하고는 아시아가 이제 해결하자. 결국 1971년에 미국의 탁구 대표팀이 중국을 방문하는 핑퐁 외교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핑퐁은 스포츠에서 이 탁구를 의미하죠. 탁구. 이 탁구를 통한 이 스포츠 교류를 통해서 미국과 중국이 이제 적대 관계에서 벗어나서 이제 긴장 완화 그리고 휴식을 뜻하는 이제 데탕트의 시대로 접어들게 됩니다. 이제 냉전 체제가 서서히 이렇게 허물어져 가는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남한과 북한이 1972년에 통일을 위한 3대 원칙에 합의하게 됩니다. 당시 중앙정보부장이었던 이후락이 북한의 김일성을 만나서 이 통일의 3대 원칙, 자주적이고 평화적이고 우리 민족이 대단결하자는 이 7.4 남북공동성명을 발표하게 됩니다. 이 7.4 남북공동성명을 통해서 사람들이 깜짝 놀랐겠죠? 이제 통일되나? 그런데 이 7.4 남북공동성명을 계기로 남한에서는 72년 10월 달에 유신이 선포되고 북한에서는 12월 달에 사회주의 헌법이 발표되면서 이제 남한과 북한의 독재 체제에 활용되게 됩니다. 좀 아쉬운 부분인데 이 7.4 남북공동성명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렇게 7.4 남북공동성명이 발표되고 이제 통일의 기운이 살살 이렇게 피어올랐겠죠. 이러한 통일을 좀 더 안정적으로 추진하고 경제개발을 확실하게 밀어붙이기 위해서는 강력한 리더십으로 나라를 이끌어야 된다. 이러한 명분으로 1972년 10월 유신을 선포하게 됩니다. 여러분 별표할까요? 시험에 무조건 출제되는 출제 포인트입니다. 대통령을 이제 어떻게 선출하겠다? 통일을 주체적으로 하기 위한 국민들의 회의, 이 통일주체 국민회의에서 대통령을 간접선거로 선출합니다. 대통령 임기는 6년이지만 중임 제한을 철폐함으로써 이제 대통령에 계속해서 나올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국회의원의 3분의 1을 임명할 수 있게 됩니다. 이때 임명된 국회의원을 유신정우회 의원이라고 하는데 보통 국회의원들의 임기는 4년입니다. 그런데 유신정우회 의원의 임기는 3년이었습니다. 그리고 대법관을 비롯한 이 법관을 임명함으로써 이제 사법부도 장악할 수 있게 되었겠죠. 그리고 긴급조치라고 해서 대통령의 말이 곧 법이다. 이러한 긴급조치를 통해서 국민의 기본권과 자유를 제한하게 됩니다.
특히 긴급조치 9호는 유신헌법에 대한 비방, 이러한 문제 제기만으로도 잡아갈 수 있는 가장 악랄했었던 긴급조치. 이렇게 유신헌법의 내용을 여러분들이 꼼꼼히 살펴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박정희 대통령은 69년도에 369 369 삼선개헌, 72년도에 칠리소스 같은 매운맛을 보여줬었던 이 유신헌법을 발표하면서 이제 장기 집권의 길로 가게 됩니다. 이 유신에 대한 반대투쟁도 여러분들이 체크해야 되겠죠. 장준하 선생을 중심으로 개헌청원 100만 명 서명운동을 추진하게 되는데, 이 장준하 선생은 나중에 이 경기도 포천에 있는 약사봉에 등산을 갔다가 의문사하게 됩니다. 누가 죽였는지는 심정은 가지만 이 구체적인 물증이 없어서 결국 의문사로 계속 남아있게 되는데요. 어쨌든 개헌청원 100만 명 서명운동, 특히 1973년에 유신 반대 운동을 추진했었던 김대중이 중앙정보부에서 납치돼가지고 죽음에 이를 뻔한 사건이 세상에 알려지면서 이제 이 전국의 대학생들이 연합하면서 유신 반대 운동을 추진하게 됩니다. 이름하여 1974년에 민청학련 사건. 이 민청학련은 전국 민주청년 학생 총연맹을 줄인 말입니다. 서울대를 비롯한 이 똑똑한 학생들이 유신 반대 운동을 추진하니까 사실 여론도 조금 흔들리겠죠. 그러면 이 민청학련 뒤에 봐주는 배후 세력이 있다. 그 세력이 바로 누구다? 1975년에 인혁당 사건을 일으키게 됩니다. 인혁당은 인민혁명당이라고 해서 이 인민혁명당을 다시 세우려고 하는 이 불순분자들이 있다. 북한의 사주를 받아가지고 국가체제를 전복시키려고 하는 간첩, 빨갱이들이다. 그래서 이 주동자들을 사형 선고 18시간 만에 사형을 집행합니다. 국제법학자협회에서는 1975년 이 4월 9일을 사법 역사상 가장 암흑의 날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특히 2007년에 이 인혁당 사건이 결국 국가의 폭력과 조작에 의해서 만들어진 사건이라고 해서 무죄로 판결되게 됩니다. 이렇게 박정희 정부는 민청학련 사건과 인혁당 사건을 통해서 이 유신 반대 운동을 조금이라도 이렇게 억누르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1976년에 명동성당에서 윤보선, 김대중, 함석헌, 이 문익환 목사까지 이 3.1 민주구국선언을 발표하게 됩니다. 3.1절 날 이 명동성당에서 우리는 반공이 국시가 아니고 민주주의가 국시다. 경제개발보다는 민주주의가 먼저다. 이러한 시국선언을 발표하게 되는데 3.1 민주구국선언도 여러분들이 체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박정희 정부가 무너지게 되는 이 1979년의 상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73년에는 1차 석유 파동이라고 해서 기름값이 올라갔었지만 이 중동 지역이 잘 살게 되면서 중동 지역의 건설 붐이 일게 됩니다. 그러면서 많은 우리 건설사들이 중동 지역으로 진출하게 되면서 중동 특수를 누리게 됩니다.
그런데 79년에 있었던 이 2차 석유 파동에서는 상당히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러면서 많은 공장들이 문을 닫게 됐겠죠. 특히 그 중에서도 이 가발을 만들었었던 이 가발 있죠. 이 YH무역이라는 회사가 자진 폐업을 하게 되면서 많은 여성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잃게 됩니다. 이 여성 노동자들이 자진 폐업하지 마라, 우리에게 일자리를 달라라고 하면서 이 당시 야당이었던 신민당 당사에 들어가서 농성을 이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박정희 정부는 1979년 8월 11일, 그것도 새벽 2시, 새벽 2시 좋아하죠. 경찰 병력을 신민당 당사로 보내가지고 여성 노동자들을 구타하고 연행해 갑니다. 이러면서 여성 노동자였던 김경숙이 사망하게 됩니다. 이 사건을 YH 무역 사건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YH 무역 사건을 계기로 당시 신민당 총재였었던 김영삼은 미국 뉴욕타임즈를 비롯한 외신 기자들을 불러놓고 기자회견을 펼치게 됩니다. 유신 정권의 폭력성과 부당성을 널리 알렸겠죠. 그러면서 박정희를 지지했었던 민주공화당 그리고 유신정우회 의원들을 중심으로 이 김영삼을 국회의원 자리에서 잘라버립니다. 제명 1호 국회의원이 바로 김영삼입니다. 이 김영삼을 국회의원에서 잘라버린다? 너희들이 뭔데 김영삼을 국회의원에서 잘라버리느냐? 이 김영삼의 정치적 기반이었던 부산과 마산에서 들불처럼 들고 일어납니다. 이름하여 부마항쟁. 이 부마항쟁을 박정희는 계엄령과 위수령을 선포해서 강하게 진압하려고 합니다. 결국 1979년 10월 26일 궁정동 안가에서 중앙정보부장 김재규가 쏜 총에 경호실장 차지철과 대통령 박정희가 죽게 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10.26 사태를 통해서 유신체제, 절대 권력이었던 박정희가 무너지게 되면서 이제 힘의 공백 상태가 발생하게 됐겠죠. 이 힘의 공백 상태를 노리고 10월 12일 쿠데타를 일으킨 인물이 있었으니 바로 전두환과 아이들입니다. 이 전두환과 아이들이 어떻게 권력을 잡아나갔는지는 제가 다음 시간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박정희 정부 2탄을 준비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대통령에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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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싶어서 삼선개헌을 69년도에 단행하게 되는데 369, 369죠. 이 69년도에 삼선개헌을 단행하게 되고, 그리고 72년도에 이제 유신헌법을 선포하면서 이제 장기 집권, 독재의 길로 걸어가게 됩니다. 이 유신헌법의 내용 무조건 출제 포인트죠. 유신헌법에 대한 반대투쟁, 특히 개헌청원 100만 명 서명운동, 그리고 76년 명동성당에서 3.1 민주구국선언, 그리고 이 유신 반대 투쟁을 억누르기 위해서 이 민청학련 사건과 인혁당 사건을 일으켰던 점, 그 점도 체크해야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2차 석유파동을 시작으로 10.26 사태로 박정희 정부가 무너지는 그 내용까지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을 인과관계대로 하나씩 이해하게 된다면 이 부분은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배운 내용이 너무 많았죠. 그렇지만 제가 중간에 자르기가 애매해서 이렇게 길게 촬영을 하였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오겠습니다.